대부분의 사람들은 운동을 매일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죠. 저 또한 그랬습니다. 하지만 주 칠 일 운동을 하며 무분할 전신운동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선 무분할 전신운동에 대해 설명을 하자면 신체의 모든 부위, 즉 가슴, 등, 다리, 복근 등등의 모든 근육을 매일매일 운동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하는 걸까요? 오버트레이닝이 오는 거 아니야? 근육이 성장하지 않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운동을 쉬지 않는 사람들은 분명 존재합니다. 본인들에게 좋다고 생각하지 않았다면 그들도 분명히 매일 운동을 하지 않았을 겁니다. 주 칠 일 무분할 전신 운동을 하더라도 자기 몸에 알맞은 루틴으로 매일 운동을 한다면 오버트레이닝을 피하고 근육 성장을 최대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왜 쉬지 않고 운동하는 사람들이 있는지 궁금했고 어떤 이유에서 매일 운동을 하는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마지막엔 제가 추천하는 운동 루틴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더 강한 근력과 더 커진 근육을 가질 수 있다입니다. 논문을 참조해 보겠습니다. 근비대 분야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는 브래드 박사의 연구인데요. 오 년 이상 운동한 이십 명의 남성들을 모집해 똑같은 운동만 할 수 있게 하고 식단과 운동 반복 횟수까지 제한하여 무분할, 분할 그룹으로 나눠서 실험을 해봤다고 합니다. 그 결과 무분할 그룹이 근력이 더 많이 상승했으며 심지어 근육의 크기 또한 무분할 그룹이 더 증가했다고 합니다. 평소 우리는 무분할 운동을 하면 오버트레이닝이 올 수도 있고 근육이 성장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꼭 그런 것만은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운동 실험 대상자들은 오 년 이상 운동한 사람들이기에 더욱더 연구 결과에 신뢰를 가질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연구에서 주 삼 회 운동을 했다는 점은 고려해야 할 부분입니다. 그러나 같은 근육을 자주 운동하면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는 점에서 아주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버트레이닝이 오지 않을 정도로 루틴을 잘 구성하면 매일 운동하는 것이 더 좋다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닐까요? 사실 운동 루틴을 결정하고 실행하는 것은 개개인의 상황에 맞춰야 하기 때문에 이러한 정보들은 참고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근합성 촉진입니다. 인간의 근육은 사용하지 않으면 근육의 필요성을 느끼지 않고 근육을 분해합니다. 우리가 운동을 하거나 활동을 했을 때 적절한 단백질 섭취가 이루어져야 근육이 합성이 될 텐데요. 매일 근육을 활성화함으로써 근육의 단백질 합성을 더 많이 촉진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브래드 박사의 연구 결과에 뒷받침을 해주는 정보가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인간의 신체는 매일매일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생존을 위해 매일 수렵생활과 채집생활을 하던 인류를 생각해보면 틀린 말도 아니죠. 우리는 쉬는 날에 십 분이라도 가볍게 맨몸 스쿼트 또는 맨몸 푸시업으로 전신 근육을 자극해주는 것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더 많은 지방을 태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무분할 운동을 진행하는 많은 사람들은 평소와 같이 먹었지만 복근이 더 선명해졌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물론 운동을 더 하니 더 많은 칼로리를 태울 수 있지만 가볍게 운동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근섬유 안에 있는 대사 유전자들을 자극하여 더 효율적으로 지방을 태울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시대 인류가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잉여 칼로리를 소모하고 있고 가장 비만이 많다고 합니다. 과거처럼 사냥을 다닐 수는 없으니 운동을 해야 할 것입니다. 네 번째 U는 건강입니다. 매일매일 모든 근육을 운동하여 인체의 대사작용을 활발히 함으로써 각종 질병의 예방과 더불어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누워 쉬는 날을 생각해보세요. 그럴 때는 몸이 더 찌뿌둥하고 몸이 굳은 게 느껴집니다. 가벼운 산책도 좋고 몸에 무리가 가지 않을 정도의 적당한 헬스를 한다면 좀 더 활기차고 의미 있는 휴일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러한 정보들을 종합해 봤을 때 저는 무분할 전신운동을 주 칠 일 진행해도 강도를 조절하면 충분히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개개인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 판단은 각자가 하시고 실천하셔야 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운동 루틴은 간단합니다. 하루는 전신을 고강도로 운동을 해줍니다. 다음 날은 가볍게 맨몸으로 스쿼트, 푸시업, 풀업 등을 해주고 스트레칭을 해줍니다. 이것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많은 헬스인들이 간과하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스트레칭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스트레칭도 운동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근육과 관절의 유연성이 없으면 절대 다음 단계로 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헬스장에서 본인의 루틴대로 고강도 운동을 하면 한 시간, 두 시간 훌쩍 가있죠. 그 뒤에 스트레칭 삼십 분 하라고 하면 일반 직장인 분들은 내일 출근도 해야 되는데 많은 부담을 느끼실 겁니다. 그러니 하루는 전신을 고강도로 운동을 해주고 다음 날은 가볍게 맨몸 운동을 통해 운동을 한 듯 안 한 듯 근육을 자극해주고 삼십 분 이상의 스트레칭으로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것입니다. 스트레칭도 루틴의 하나라 생각하시면 스트레칭도 꼭 하게 되실 겁니다. 이렇게 해주면 다음 날에는 더 좋은 근육 컨디션으로 운동을 할 수 있으니 더 좋은 결과를 불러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운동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알람을 하셔서 다음 꿀팁도 꼭 참고해주세요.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